안녕하세요. 쌈무이님의 이야기에 푹 빠진 학생입니다. 고민 고민 끝에 저의 이야기를 제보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친한 친구와 함께 명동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신나게 놀다가 막차를 타고 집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전철을 타고 집 근처 역에 도착해보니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더군요. 거기서 다시 버스를 타고 몇 정거장을 더 가다가 제가 먼저 내렸습니다. 정류장에 내려보니까 주변에 사람이 하나도 없더군요. 제가 사는 아파트는 정류장 바로 앞에 있었는데 그 짧은 거리를 가는 동안 지나가는 사람은 물론 경비 아저씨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평소와는 너무도 다른 분위기에 기분이 싸해진 저는 아파트 주차장을 지나 서둘러 엘리베이터로 갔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는데 문득 고개를 돌려보니까 옆에 어떤 남자가 모서리 쪽을 향해 등지고 서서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왠지 그 모습이 낯이 익은 겁니다. 자세히 보니 아까 버스에서 헤어졌던 제 친구 녀석이었습니다. 너무 놀란 저는 친구의 어깨를 잡고 녀석을 돌려 세웠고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냐 물었습니다. 친구의 팔은 마치 마네킹처럼 딱딱하고 차가웠으며 저를 보고 있는 얼굴에는 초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겉모습은 제 친구가 분명한데 내가 아는 그 사람이 아닌 것만 같았죠. 그때 제 친구의 모습을 한 그 남자가 주먹으로 제 얼굴을 세게 퍽 치더니 도망을 치는 겁니다. 이상하게 피부가 닿는 촉감만 있을 뿐 아픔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파트 현관 밖으로 뛰쳐나가는 그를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밖으로 나가보니 아무도 없습니다. 친구가 나를 놀리려고 숨어있는 건 아닌가 한 생각에 주변을 샅샅이 뒤졌지만 아무도 보질 못했습니다. 전 집으로 가자마자 곧바로 친구에게 전화를 했죠. 대충 상황 설명을 하며 이게 무슨 짓이냐고 화를 냈더니 친구는 저와 헤어진 이후에 곧바로 집에 왔고 지금까지 계속 게임을 하고 있었다며 이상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영상통화로 확인까지 했는데요. 친구는 정말로 자기 방에 있었습니다. 분명히 제가 먼저 버스에서 내려서 창문 사이로 친구와 인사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친구가 중간에 내렸다곤 해도 제가 정류장에서 아파트 엘리베이터까지 걸어가는 시간이 길어야 일, 이 분 내외이기 때문에 시간상 그 친구가 저보다 먼저 아파트 엘리베이터까지 오는 것은 전혀 불가능하단 거죠.
그렇게 전화를 끊고 침대에 앉아 곰곰이 생각해보니 친구와 똑같은 모습을 한 그것이 저를 데리고 뛰어갈 때 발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더군요. 팔을 만졌을 때의 그 딱딱하고 차가운 느낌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날 제가 본 건 대체 뭐였을까요?